도로에 그냥, 네, 뭐야, 때리려고 한 거 아니죠?
자, 섭취. 미리미리.
아, 좋습니다.
왜 이게 운동하기 땀을 많이 흘릴 거면 운동 전에 섭취를 많이 해놔야 돼요.
종욱이 인기가 많네, 벌레한테.
그러게요.
썬, 너한테도 좋은 냄새 나나 봐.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아, 오케이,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경쌤이 이제 친화력을 높이기 위해서 등산할 때 오는 분마다 인사했다고 들었거든요.
아, 아, 유튜브에서 보셨어요? 아니면은, 아, 진짜, 아우, 너무 멋있는데요?
들었어요, 동생한테. 저도 한번, 네.
오늘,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냥 다섯 명 만나는 거 아니죠? <laughs>
이래놓고 여자 지나가면 또 딴 데 볼 거야, 아마.
아, 여자분들이면 뭐, 같이 가자고.
뭐. 어, 오케이. 기대해볼게요.
저희 오천 칼로리 칼로리 <laughs> 챙기지 않은데 같이 할 수 있나요?
<laughs> 종욱이 한 열 마리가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보이지?
이, 여기에 뭐 꿀, 꿀 발라놨어요? <laughs> 만나러 가는 날에?
번호도 몰라요.
아, 언제 만나기로 했어요?
카톡으로만 대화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얘기 못 꺼냈습니다. 아직 서로,
아, 너무, 아, 종님, 아니, 연애 해보셨죠?
네. 근데 마지막 연애가 <laughs> 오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 감을 다 잃어서
아, 아.
어떻게 대화를 이어나가고 약속을 잡고,
아, 사실 제가 원래 트레이너 하기 전에, 그, 그러니까 헬스 트레이너 전에 연애 트레이너, 연애 코치였거든요.
아, 연코, 연코.
아,
네, 연코였어요, 제가 사실.
와,
그래서 저기, 연프에서도 이제, 나는 솔로, 이제, 솔로 사 개, 요런 쪽에서 이제 또 제가 또 제의도 받고 했는데, 또 이제 필요하신 게 있으면은 또 고민이 좀 있으세요?
네, 네, 오, 아하, 네,
아, 근데 일단 만나야죠. 약속을 먼저 잡아야죠.
그쵸.
그걸 아직도 안 잡으면 어떡합니까?
아, 그분이 알바가
종님 차 있잖아요. 그럼 밤에 만나러 가면 되죠.
그쵸.
아니, 뭐 통금이 있나요?
그건 몰라요.
어. 아, 잠깐 얼굴 보자. 뭐.
아, 조용히 하려. 지금 힘들어 죽겠으니까, 옆에서 지금.
아, 제가, 제가, 제가 설레서.
아, 나도 느꼈어, 그거.
아, 제가 설레서. 종님, 코로 호흡하세요. 입을 벌리면 빨리 갑니다.
뭐, 뭐 하는 거야?
어, 셀카 하나 찍을까요?
좋습니다.
여친 보고용인가요?
아, 네. 아, 보고용이 아니고 제가 보내주고 싶어서.
아, 보고용이네요?
제가 보내주고 싶어서.
제 앞에서 잠깐 쉬어도 될까요?
그럼요, 쉬어도 됩니다. 충분히 페이스 조절하면서 가세요. 교수님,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생각보다 처음에 때리고 후반부에 갑자기 끝나요.
네. 아, 그래요?
생각보다 어? 뭐야? 끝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오,
그래서 지금 힘든 거예요. 가면 갈수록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아, 다행입니다.
맞죠?
올라가면서 얘기할까요?
네, 가시죠.
네, 좋습니다.
아,
아, 근데 저도 초등학교 때 태권도장을 다녔는데 저도 많이 맞았어요.
네.
왜요?
그때 이제 국기원 가는 애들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품새를 연습하고 겨루기 연습해야 되는데 품새를 틀린다거나 겨루기를 소극적으로 한다거나 그럼 다 같이 엎드려 뻗쳐하고 골프채 머리 딴 걸로 허벅지랑 발바닥을
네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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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아이고.
오,
근데, 아, 뭐, 태권도 하시는
이렇게 휙 소리 나게,
혹시 영화에서 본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아, 진심으로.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신고하시죠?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그랬었는데
어, 그건 좀 신고할 만한데요?
근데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없었죠.
아니에요.
한번 만나러 가야겠다.
근데 그때 그랬어요, 진짜. 저도 그랬어요. 저는 그래서 바로 관뒀어요, 저는 그냥.
아,
경훈쌤은 뭐 많이 먹어서 맞았다는 <laughs> 소문이 있던데.
아니요, 제가 지금 전 띠를 잃어버렸어요. 관장님, 저 띠를 잃어버렸습니다 했더니 창문 밖으로 저를 던지겠다는 거예요.
어,
근데 어릴 땐 모르죠, 그게 장난인 줄.
오, 진짜? 오,
그러니까 난 진짜 내가 창문 밖으로 던져지는 줄 알고 다음날부터 안 갔어요.
<laughs> 진짜 귀엽다.
그쵸.
그때는 그런 거 없죠.
그쵸.
근데 그때 진짜 체중이 안 나갈 때라서 뼈밖에 없잖아요.
네, 맞아요.
아,
맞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아,
뼈로 들어와요, 통증이.
종욱이 아팠겠다.
저도 그때 말랐었기 때문에.
근데 아마 경, 경훈쌤은 공감 잘.
저는, 어, 저는 좀 다르게, 저는 좀 찰싹이었어요. 찰싹.
<laughs>
와, 찰지겠다.
퍽이 아니고 어떻게 때려도 찰졌어요.
어.
<laughs> 어딜 때려도 찰져. 이 쿠션감이 좋아갖고.
음.
근데 나는 사실 그때 맞은 게 좋긴 했어요. 지금 돌아보면.
어,
어디 가더라도 맞는다고 하면 저는 하나도 안 와요.
아, 안 쪼는 거야. 아, 나 많이 맞아봤으니까. 아,
예, 그래서 학교 숙제를 한 번도 안 해왔어요.
아, 아, 때려라.
때려라!
<laughs> 아, 때려라.
하나도 안 아프다.
아, 숙제를 하는 거랑 때리는 거랑 비교해봤을 때 안 하는 게 낫, 맞는 게 낫다.
예, 그쵸. 맞습니다.
저는 진짜로 교회에서 동생 만난 게 인생의 손을 꼽을 정도로.
네. 아, 아니, 진짜 동생님 그런, 인- 저도 진짜 저한테 그런 인물이거든요. 동생, 저기,
음.
어, 갑자기 왜 그래요, 다들?
종훈님한테, 종훈님한테 또 어떤 인물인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도 진짜,
네.
요주인물이죠.
진짜 요주의 인물이죠.
동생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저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는 말 안 하는데.
어, 네, 종욱이가 되게 sweet guy 같지만 보수적이에요, 표현에.
음.
맞아요. 저 표현을 진짜 잘 못해요.
근데 여자친구한테 엄청 많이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여자친구한테 많이 해야죠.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여자친구한테는 내가 여기서 안 하면 안 되니까 하는 느낌도 없잖아요. 있는 거 같잖아요.
어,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죠.
아니요.
어.
어, 저도, 저도 아닌데.
네.
다음에
정쌤 그거 한번 해줘요.
레비라이트!
네!
레비라이트!
땡!
레비라이트!
땡!
레비라이트!
땡!
레비라이트!
땡!
아.
아!
아, 알을 죽여야 돼요.
아, 끝났다는 표현이에요?
먼데 보시고, 호흡하시고.
아, 계단이 되게 힘드네요. 정상이 저긴가요?
아닙니다. 저게 아니에요.
바위가 있는.
저게 아니에요.
아, 힘듭니다.
힘들어?
하지만 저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 뿐입니다.
어. 어. 어.
가시죠.
사춘기가 이제 왔나 봐요. 중이병이.
와. 으아!
해!
으아!
해!
으랴! 어이! 으랴! 어이! 어이! 어이!
경, 경쌤, 이 기합이 맞나요? 지금? 종욱이.
맞습니다.
아.
발벌장 뭐.
조용히 한번 보십시오.
와! 아.
와.
아.
좋다.
아. 어, 너무 좋은데, 세계 만큼 올라왔다니.
조용히 꽉 잡으세요.
예.
미끄러 너무. 종이 넣어주십시오.
네, 화이팅!
헤이!
네, 화이팅!
헤이!
네, 화이팅!
헤이!
아!
어! 오케이.
화이팅!
헤이!
화이팅! 자, 이따 정상에 올라가서 저희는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 옵시다!
화이팅!
헤이! 아,
괜찮아?
힘듭니다.
힘들어?
힘든데 이겨낼만해요.
어. 오케이. 아, 멋있다. 비장의 무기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종욱이가 좋아하는 르세라핌.
노래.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이거 지금 생각나.
뭐죠? 컴...
핫으로 가주시죠.
네?
핫.
하트, 오케이. 어떻게 딱 알, 알지?
왜?
요즘
김치형 보고 있나? 너 나랑 친구다. 동갑이야, 우리.
너무 무섭다, 씨.
지금 사실 보면, 종이 보면은 거의 오른다리를 안 쓰면서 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 아, 왼쪽으로만 딛고 올라가네.
예, 예. 종이 저기가 답니다.
아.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병원에서 처음 걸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응. 음, 아, 그렇겠다.
그때 종욱님 스타벅스 계단 올라가는 거 힘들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
그게 언제예요?
그게 재작년, 예, 여름, 가을 그쯤이었을 거예요.
수술하기 전에? 폐가 많이 안 좋아졌을 때.
예.
재작년, 작년 말고.
예.
그치, 우리 센터 놀러 왔을 때.
맞아요. 그때는 뭐, 집에서 화장실만 갔다 와도 숨차서 막, 산소포화도 떨어지고, 숨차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아, 여기만 올라가면 끝인 거죠?
진짜 끝이에요, 진짜.
음, 음.
형님, 저랑 이제 딱 마지막까지 안 멈추고 마지막 결승 앞에서 쓰러진다는 마인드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저 믿으십시오.
들어가서 죽는단 마인드.
아, 오케이.
아, 이건 몰랐어. <laughs> 나 여기, 나 여기가 끝인 줄 알았어. <laughs> 아, 나 여기가 끝인 줄 알았어. 진짜 미안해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아, 자연스러웠어.
아, 진짜. 아, 알잖아요, 동생.
아, 알죠, 알죠.
저 봉 잡으면은
그치.
아, 봉 잡고 올라간 것인가요?
끝이에요. 근데 보이지 않아요?
아, 봉춤.
이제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은 게 보이죠?
네.
넘쓴 게. <laughs> 예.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풍경.
그러니 아직 아직 우리 안주하면 안 돼요. 저 위에서 즐깁시다.
오케이.
위에서. 자, 갑시다. 당겨. 밧줄을 당겨.
형,
당겨, 등 당겨.
제대로 잡으십시오. 미끄러워요.
예. 우리 잡으십시오.
예, 괜찮아요. 혹시
가자, 김종국 가자.
엽기적인 그녀 봤어요? 못 봤죠?
제대로 못 봤어요.
선우야, 미안해. 종욱아, 빨리 와.
저 계단만 올라오면 끝인가요?
어, 진짜 끝이야. 리얼.
예, 경우에서 못 믿겠어요.
야, 진짜, 진짜, 진짜야.
진짜예요, 종님. 진짜예요, 진짜예요.
근데 차경훈 코치랑 함께 하니까 등산도 가능하네.
김종국의 의지가 보통이 아니에요.
아,
역시 내 피크로 차경훈,
아, 차 코치. 야,
피크로 이동진.
우리 세대 힘입니다, 세대 힘.
반, 종아 미안한데 반말은 하지 말아줘.
진짜 여기 한번 안 쉬고 올라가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동진. 아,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가세요. 저희. 어, 가래 빨리, 종아.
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야 돼. 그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네, 감사합니다. 와, 종아 진짜 이거 끝이다. 이 계단만 가면 돼. 혹시 뭔가 오버할 수 있어?
어떻게 해요?
혹시 달릴 수 있니? 최대한 힘을 내서 한번 가볼 수 있니?
아, 나 지금 종훈이 나를 못 믿어서 그래.
진짜 끝이야.
제가 아, 전재산 걸게요. 전재산 걸게요.
얼만데요?
한, 한 백만 원? 전재산 건다는데도 날 못 믿고 있어, 지금.
아니, 지금 최대한 빠르게 한 거야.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와, 종우가 따라잡힐 것 같아. 옆에 계신 분한테.
어머님 따라오신다.
오, 와, 와, 김종국 해냈어. 아, 대단하다.
와!
와, 씨.
와.
와.
내가 뒤에서 쫓아서 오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와. 아, 이 친구가 폐이식 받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유, 그래요?
네.
어, 근데 지금, 와.
그럼 무리하면 안 되지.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대단해.
아, 감사합니다.
체중도 삼십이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이십 킬로그램 쪘어요. 체중.
무리하면 안 돼요.
예.
무리하면 안 돼.
현실적이죠.
예.
네. 포즈, 포즈 마음대로 하세요. 나중에 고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다양한 포즈 나오시네.
축하드립니다.
아,
데리러 오겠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 고생했다.
저 먼저 가겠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객님.
알겠습니다.
예!
에이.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오케이.
아, 가십시오.
알겠습니다.
평소 이거 물 안, 안 들고 와도 돼요?
괜찮아요. 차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내려와요.
예, 멋있다.
어차피.
아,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진짜 감사합니다.
음, 네, 경훈쌤 일단 내려갔고, 이제 저희는 몇 시죠 지금? 열 시, 열 시 이십육 분.
이십육 분입니다. 네.
내려가는 목표를 열한 시 반 정도로, 아, 열한 시 반? 음, 열 시 지금 반이거든요.
그쵸, 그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열한 시 반 정도로 맞춰서 내려가 보시죠.
네.
일단 내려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하시죠.